처음엔 대중성도 없고 남들이 좋아하지도 않았고,
손님이 아무리 원해도 하지는 않아요.
실수를 했더라도 너무 예쁘다. 아, 너무 잘 됐어요.
일단 제 스승이기도 하고 제 마스터이기도 한 이제 1도 타투, 1도 형을 가장 존경하고, 1도 형을 만나게 됨으로써 제가 해외도 나가게 됐고, 해외에 왜 나가야 되는지도 처음에 이야기를 해줬어요. 1도 형이. 넓은 세상을 봐야 된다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제가 그리는 그림 자체가 처음엔 대중성도 없고 남들이 좋아하지도 않았고 그때 되게 좀 힘들었거든요. 근데 옆에서 그냥 계속 하라고, 분명 사람들이 많이 좋아할 거라고 옆에서 계속 잡아주기도 했고, 최근에 제가 해외 나갔다 왔을 때 이번에 독일에서 또 1도 형을 만났어요. 만나서 또 맥주 한잔 하면서 너무 고맙다고, 형이 이렇게 도와줬기 때문에 좀 더 인정받는 아티스트가 될 수 있어서 너무 고맙다고, 더 열심히 하겠다고. 1도 형 사랑합니다. <laughs>
일도님, 지비키님, 나디님이 있어요. 자신만의 모양, 색깔대로 문신사의 길을 좀 멋있게 묵묵히 걸어가는 것 같아서 제가 좀 닮고 싶어하는 분들이에요.
부산 블러드캔드에 있는 지고스트님. 그리고 같은 샵에 소속되어 있는 와키 오빠도 제가 존경하는 타투이스트 중 한 분이라고 생각해요. 서브컬처 안에서의 뿌리부터 잘 알려주셨고 제 그림에 있어서도 퀄리티도 굉장히 높아졌고 부족한 부분은 하나 둘씩 체크해 주시고 알려주셨거든요.
존경받을 만한 타투이스트 분들이 되게 많아요. 대표적으로 이제 1세대 형님들이 대부분 그런 분들인데, 당시로서 뭐 타투하는 사람들 뜨쟁이 뜨쟁이 이런 말이 되게 많을 때예요. 근데 발돋움 시킨 거죠. 약간 뜨쟁이에서 타투이스트 문화로. 굳이 그 중에서 한 명을 꼽자면 제 선생님이었던 제 썬랩 타투의 썬랩. 올드 스쿨을 하면서 그 역사적으로 같이 행해져 왔던 문화에 대해서 알고 그런 라이프 스타일을 같이 가져가시고 같이 보여주고 거기에 관련된 음악들, 내 삶이 그냥 뭐 코스프레가 아니라 그냥 그게 내가 좋고 삶으로 좀 승화된 몇 안 되는 분이라고 저는 생각해요.
내 몸에 새기지 못할 그림은 그리지 않는다가 제 목표거든요. 예를 들면 손님이 원해서 막 말도 안 되는 디자인을 원할 때가 있어요. 그럴 때 저는 그냥 딱 얘기해요. 이건 내가 못하는 작업이다. 미안하다고. 난 너랑 작업 못하겠다고 하고 그냥. 그런 분들도 되게 많아요. <clears throat> 돈을 벌기 위해서 내가 새기지 못할 거긴 하지만 그냥 해주고 말자. 내 몸에 새길 수 있는 디자인을 내가 그리는 사람이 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제가 하고 싶지 않은 작업이 있으면 손님이 아무리 원해도 하지는 않아요. 근데 제가 설득을 하죠. 제가 원하는 방식으로. 그러니까 뭐 손님은 그냥 아예 까맣게 칠한 레터링을 원한다. 예를 들어서. 그러면 저는 그 레터링을 제 스타일로 설득을 해요. 그라데이션을 넣거나 아니면 점묘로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건 어떠세요? 하고 설득을 한 뒤에 그래도 그 설득이 안 되면 그럼 전 죄송하지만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하고.
신념이랄 것까지는 없고 약간 기준 정도인데, 적어도 내가 타투이스트로서 내가 정말로 와, 이 도안은 진짜 내가 받고 싶다, 여기 딱 들어갔으면 좋겠는데, 여기 들어갔으면 좋겠는데, 그 부위별로 그 도안들을 그릴 때 그런 걸 꼭 생각하고 그리거든요.
저는 제일 중요한 거는 양심이라고 생각해요. 책임감이라든지 그런 부분을 많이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어떤 분들은 만약에 본인이 실수를 했더라도 이제 손님들한테 말로써 잘 커버를 해서 잘 된 것처럼 아, 너무 예쁘다. 아, 너무 잘 됐어요. 이런 식으로 해서 보내는 분들이, 저는 좀 아쉽다 싶거나 마음에 안 들면 솔직히 표현을 하는 편이에요. 혹시 괜찮으시면 아물고 나서 다시 한번 와주시면 좀 원하는 방향으로 좀 더 가까이 갈 수 있게끔 좀 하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여태까지 그거 가지고 뭐라고 하신 분은 없었어요.
타투는 정답이 없다. 어쨌든 타투도 그림이기 때문에 그림에는 또 정답이 없잖아요. 제가 원하는 답이 있을 거고 그 손님이 원하는 또 답이 있을 거 아니에요. 서로 원하는 거를 맞추기가 좀 어려운 거거든요. 근데 거기서 뜻하지 않은 더 좋은 그런 또 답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, 자연스러운 어떤 그런 틀에 좀 벗어난 그런 작품들이 또 나올 때도 많아서 자연스러움에서 만들어지는 타투가 오히려 저는 더 멋있는 타투라고 생각하는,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, 타투는.